체리 밭에 와가지고 제가 잠깐이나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. 어르신들이 아까 열과 터진 거를 다 따내가 선별하고 있더라고요. 열매 저희보다는 빨갛게 많이 익었어요. 와, 진짜 여기는 평지라서 그런지 익기는 빨리 익네요. 생각보다 빨라요. 우리는 아직 좀 이, 익으려면 시간이 좀 걸리는데 한 이, 삼, 사 일 좀 빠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수세가 엄청 좋습니다. 와, 빠르기는 엄청 빠르네요, 고령이. 익은 거는 벌써 빨갛게 익었죠? 진짜 여기 수확이 한 내일이나 모레쯤 다 딸 것 같아요. 진짜 빨라요. 착색이 어느 정도 돼야 되냐면 여기 보이시죠? 여기 여기 아 색깔 너무 이쁘게 나왔죠? 요게 제대로 잘 익은 체리입니다. 요 색깔이 되면 따도 돼요. 근데 올해는 와, 알이 엄청 크네요. 조대가 기세라 오 번 조대가입니다. 여기도 저희랑 같이 같은 묘목에서 묘목상에서 구입했는 나무라서 품종이 대목이 똑같아요.
위에 따본 거 다른 거는 처음이라. 이게 참 많이 딴 거는.
네.
이 다른 건 처음이라.
그래 우리 이거 저- 조대가 이거는 뭐 다
딴 게 재미인데.
예, 재미는 있어요.
따도 뭐 뭐.
예, 아, 일꾼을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일꾼을 하려고 해. 여기다 다 따겠다 내가 하면서. <laughs>
이게 딱이라고 뭐 그래 하마 이거 뭐.
아니, 그리고 오늘 딱 밭에 갔는데 우리 밭에 막 열과가 뭐 엄청 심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여기도 그런가 싶어가지고 저희도 찾아왔죠.
아이고, 잘 왔습니다.
아이고 참.
아이고, 반갑다.
아이고 참.
저기 오늘 고령군 체리 하는 밭에 오늘 찾아왔는데요.
아하.
여기 어르신들 지금 열과가 많이 나가지고 이렇게 열과가 좀 엄청 많이 났네요.
아이고 이게.
익어갈 무렵에 비가 와가지고 많이 터졌어요. 저희는 좀 새파랄 때 덜 익었는데도 터졌는데 여기는 엄청 심하네요.
음, 많이 심해요.
아유, 어르신들 고생 많이 하시는데.
아이고.
그래서 예.